오빠 집 다 왔네.
그러게.
오빠, 초롱이 깰 때까지만 조금만 더 같이 있으면 안 돼?
그러자.
오빠, 아까 우리 찍은 스티커 사진들 어디 있어? 좀 보게.
예.
아, 우리 초롱이 너무 예쁘다.
그래? 어디 봐.
헐, 뽀뽀한다. 아빠랑 언니랑 뽀뽀하는 거야?
어?
응.
아빠하고 장미 언니하고 뽀뽀했대요. 뽀뽀했대요.
아니야, 안 했어.
그래, 초롱아. 장미 언니하고 아빠 뽀뽀 안 했어.
했잖아. 아빠랑 언니랑 뽀뽀했잖아.
어, 초롱이가 꿈 꿨나 보다. 초롱아, 꿈이야, 그거.
꿈 아니야.
꿈이야. 진짜가 아니고 꿈이야, 초롱아.
진짠데, 진짜 봤는데. 꿈 아니란 말이야.
오빠 왜 이래 울려? 아, 초롱아, 울지 마. 울지 마.
아, 초롱아, 아빠가 미안해.
울지 마, 울지 마.
어? 아빠가 미안해. 초롱아, 울지 마, 뚝.
초롱아, 미안해.
꿈 아니라고! 꿈 아니라고!
어, 아빠가 미안해. 아빠가 미안해. 초롱아, 미안해.
뽀뽀하는 거 진짜 봤단 말이야. 근데 왜 꿈이라고 해?
언제 이렇게 깜깜해졌지? 초롱아, 얼른 집에 들어가자. 할머니 기다리시겠다, 그지?
초롱아, 우리 또 만나. 잘 자.
응.
어떡해.
내가 잘 달랠게. 얼른 가.
응. 오빠 전화해.
알았어.